뛰는 어, 면티집인데요. 아, 이곳은요, 사이즈가 굉장히 칠칠팔팔까지도 입으실 수 있는 사이즈가 좋고요. 그리고 원단이 굉장히 좋아서 제가 즐겨 찾는 곳인데요. 와, 역시 봄답게 화사한 색상이 굉장히 많이 나왔네요. 그린색, 소라색, 뭐 핑크. 근데 요런 롱, 롱티도요, 사이즈가 좋으신 분들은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이 롱박스티. 그리고 이렇게 어, 그린 색상의 티셔츠 이렇게 다양하게 아, 어, 반목티 안에 이너로 입기 딱 좋은 그런 티셔츠가 많이 나왔고요. 지금 이제 간간히 세일도 이렇게 많이 사장님 올려놓으셔서 오셔서 직접 예, 구매하셔도 아주 예쁘고 또 품질이 좋아서 세탁을 해도 굉장히 그대로인 제품이라 아, 강력히 추천하는 집 중에 하나인 면티집입니다.
근데 가늘게 놓으면 비싼 것 같아요. 네, 언니 안녕하세요.
아,
네, 언니. 아.